연말에 건강검진 환자가 몰리고 있는 가운데 잇단 송년회 등으로 검진 시기를 놓칠까 조바심이 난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해 검진 시기를 내년으로 미룰 수 있습니다. 건강보험공단은 연말 검진 집중에 따른 국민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올해 검진 대상자 중 검진을 받지 못한 경우 내년에 추가 검진을 받을 수 있음을 발표하였는데요. 추가 검진을 원하는 사람은 내년 일월 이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공단 전화나 공단 지사 방문을 통해 신청하면 원하는 시기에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생애전환기 건강진단과 건강보험료 하위 오십 퍼센트인 국가암검진 대상자는 본인 부담 십 퍼센트 지원과 암환자 의료비 지원 혜택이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올해 안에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. 올해 일반 건강검진 대상자는 지역가입자의 경우 세대주이거나 만 사십 세 이상 세대원 중 홀수년도 출생자이며 만 사십 세 이상 피부양자 중 홀수년도 출생자인데요. 사무직 직장가입자는 격년제 실시에 따른 금년도 대상자, 비사무직 근로자는 모두 해당됩니다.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만 십구 세에서 육십사 세 세대주, 만 사십 세에서 육십사 세 세대원으로 홀수년도 출생자가 대상입니다. 생애전환기 건강진단은 일반 검진 대상자 중 만 사십 세와 만 육십육 세인 사람들로 일반 검진 검사 항목에 간염검사, 골밀도 검사, 생활습관과 우울증 검사가 추가됩니다. 국가암검진 대상자는 위암은 만 사십 세 이상, 간암은 만 사십 세 이상, 간암 발생 고위험군, 대장암은 만 오십 세 이상, 유방암은 만 사십 세 이상 여성, 자궁경부암은 만 삼십 세 이상 여성입니다. 건강보험공단 측에 따르면 연말에는 검진을 희망하는 환자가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몰려서 검진 불편이 반복되므로 상반기에 미리미리 건강검진을 받으시면 편하다고 합니다.